세상이 빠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무엇이 달라졌고 우리는 어떻게 적응해야 할까요? 예전에는 모든 것이 지금보다 단순했습니다. 은행에서 직접 현금을 인출하고 친구들과 만나서 이야기하고 티비를 보며 하루를 마무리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기술이 발전하고 사람들의 생활 방식이 달라지면서 새로운 방식에 익숙해지는 것이 중요해졌습니다. 오늘은 중년 이후 꼭 알아야 할 열 가지 변화를 살펴보고 우리가 어떻게 적응해야 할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일. 현금 없는 사회. 모바일 결제와 온라인 금융이 대세입니다. 예전에는 현금을 들고 다니는 것이 당연했습니다. 하지만 요즘은 카페, 마트, 병원에서도 스마트폰 하나만 있으면 결제가 가능합니다. 모바일 결제가 보편화되면서 현금을 사용하는 사람들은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카카오페이, 삼성페이, 네이버페이 같은 간편결제 서비스가 확산되면서 신용카드보다 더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은행 방문 없이 모바일 뱅킹을 통해 공과금을 납부하고 돈을 송금하는 것이 일상이 되었습니다. 어떻게 적응할 수 있을까요? 스마트폰 결제 앱을 익히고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은행에서 모바일 뱅킹을 설정하고 자동이체 기능을 이용하면 공과금 납부도 훨씬 간편해집니다. 이제는 현금보다 디지털 금융을 익히는 것이 필수입니다. 이. 소통 방식의 변화. 과거에는 전화가 가장 기본적인 소통 수단이었습니다. 하지만 요즘은 문자 메시지나 카카오톡 같은 메신저를 사용하는 것이 더 일반적입니다. 젊은 세대는 길고 정적인 전화 통화보다 간단한 문자나 음성 메시지를 선호합니다. 또한 에스엔에스가 중요한 역할을 하면서 사람들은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유튜브 같은 플랫폼을 통해 정보를 주고받고 있습니다. 친구와 가족의 소식을 확인하는 것도 예전처럼 전화가 아니라 온라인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스마트폰을 활용해 가족과 친구들에게 메시지를 보내보세요. 음성 메시지를 보내거나 사진과 영상을 공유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에스엔에스를 익히면 소통이 더 원활해지고 정보도 빠르게 접할 수 있습니다. 삼. 건강관리, 병원보다 스마트 건강관리. 과거에는 건강을 관리하기 위해 정기적으로 병원에 가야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스마트 기기를 활용해 집에서도 건강을 체크할 수 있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스마트워치를 사용하면 심박수, 혈압, 걸음수까지 측정할 수 있습니다. 또한 건강관리 애플리케이션을 이용하면 매일의 식단과 운동을 기록하고 체계적으로 건강을 관리할 수도 있습니다. 최근에는 병원을 방문하지 않고도 비대면 진료를 받을 수 있는 서비스도 확대되고 있습니다. 스마트 건강기기를 활용하여 자신의 건강 데이터를 기록하고 관리해보세요. 정기적으로 건강 상태를 체크하고 건강 관련 앱을 사용하면 더욱 체계적인 관리가 가능합니다. 예방이 가장 중요한 만큼 스마트한 건강관리가 필수입니다. 사. 일자리와 경제, 평생 직장보다 평생 일하는 시대. 과거에는 정년퇴직 후 편안한 노후를 보내는 것이 일반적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다릅니다. 퇴직 후에도 경제활동을 지속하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온라인 강의, 유튜브 운영, 재택근무, 온라인 쇼핑몰 운영 등 다양한 방식으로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기회가 많아졌습니다. 특히 인터넷과 디지털 기술을 활용하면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일을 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었습니다. 자신이 가진 경험과 전문성을 살려 강의나 컨설팅을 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거나 온라인 판매를 통해 새로운 수익을 창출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은퇴 후에도 경제적으로 안정된 삶을 유지하기 위해 새로운 기회를 모색해보세요. 오. 생활의 변화, 티비보다 유튜브가 대세. 과거에는 집에서 티비를 보며 뉴스를 접하고 드라마를 시청하는 것이 일반적이었습니다. 하지만 요즘은 티비보다 유튜브나 넷플릭스 같은 온라인 플랫폼이 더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유튜브에서는 뉴스, 건강, 요리, 여행, 취미 등 원하는 정보를 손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단순히 정보를 소비하는 것뿐만 아니라 직접 유튜브를 운영하고 경험을 공유하는 사람들도 많아지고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원하는 정보를 검색하고 자신이 관심 있는 주제를 찾아보세요. 넷플릭스, 웨이브 같은 OTT 서비스를 활용하면 더욱 다양한 콘텐츠를 즐길 수 있습니다. 직접 콘텐츠를 만들어 보는 것도 새로운 도전이 될 수 있습니다. 육. 교육과 학습, 평생 배우는 시대. 과거에는 학교를 졸업하면 더 이상 배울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는 것이 일반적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기술과 지식이 빠르게 변화하면서 평생 학습이 필수가 되었습니다. 인터넷과 온라인 강의 플랫폼의 발전으로 인해 누구나 언제 어디서나 배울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었습니다. 유튜브, 코세라, 클래스 백일, 에드엑스와 같은 온라인 강의를 활용하면 외국어, 컴퓨터 활용, 재테크, 건강관리 등 다양한 주제를 쉽게 배울 수 있습니다. 또한 도서관에서 제공하는 온라인 자료나 지역 커뮤니티에서 진행하는 강연과 워크숍을 활용하면 더욱 효과적으로 새로운 지식을 습득할 수 있습니다. 지속적으로 배우고 성장하는 것은 개인의 경쟁력을 높일 뿐만 아니라 인생을 더욱 의미 있게 만드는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칠. 환경 변화, 친환경 라이프스타일의 확산. 기후 변화와 환경 오염이 심각한 문제로 떠오르면서 친환경적인 생활 방식이 더욱 강조되고 있습니다. 정부와 기업들도 탄소 배출을 줄이고 재생에너지를 활용하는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으며 개인 차원에서도 환경 보호를 실천하는 것이 중요해졌습니다. 전기차와 태양광 에너지가 점점 더 보편화되고 있으며 플라스틱 사용을 줄이기 위한 정책과 개인 실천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또한 일회용품을 줄이고 재사용이 가능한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일상 속에서 실천할 수 있는 친환경적인 습관으로는 대중교통 이용하기, 재활용 철저히 하기, 에너지 절약, 친환경 제품 사용 등이 있습니다. 작은 실천들이 모이면 큰 변화를 만들 수 있으며 이러한 변화가 건강한 미래를 위한 필수적인 요소가 되고 있습니다. 팔. 사회적 관계 마이너스 지역사회 및 온라인 커뮤니티 활성화. 과거에는 가족과 이웃 간의 유대가 강했지만 현대 사회에서는 핵가족화와 일 인 가구 증가로 인해 사회적 관계 형성이 더욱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역사회 활동과 온라인 커뮤니티의 활성화로 인해 새로운 관계를 형성할 수 있는 기회가 많아졌습니다. 지역 봉사활동, 동호회, 종교단체 등을 통해 오프라인에서 새로운 인간관계를 형성할 수 있으며 온라인에서는 네이버 카페, 페이스북 그룹, 줌을 활용한 온라인 모임을 통해 다양한 사람들과 교류할 수 있습니다. 사회적 관계는 정신적 건강과 행복에 중요한 영향을 미칩니다. 정기적으로 모임에 참여하거나 새로운 사람들과 교류하는 습관을 들이면 더욱 활기찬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구. 식생활 변화, 건강을 위한 음식 습관. 음식 문화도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고지방, 고염식 위주의 식단이 일반적이었지만 이제는 건강을 위해 식물성 식단과 저염식, 저탄수화물 식단이 점점 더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또한 유기농 제품과 슈퍼푸드 소비가 증가하면서 건강한 식습관이 더욱 강조되고 있습니다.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가공식품 섭취를 줄이고 채소와 단백질이 풍부한 균형 잡힌 식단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설탕과 나트륨 섭취를 줄이고 충분한 수분을 섭취하는 것이 건강을 유지하는 핵심 요소입니다. 건강한 식습관은 단순히 몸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것뿐만 아니라 장기적으로 삶의 질을 높이고 노화를 늦추는 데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십. 정신건강, 스트레스 관리와 웰빙. 현대 사회에서 스트레스와 정신건강 관리는 필수적인 요소가 되었습니다. 과거에는 정신건강에 대한 인식이 부족했지만 요즘은 명상, 요가, 심리상담 등의 활동이 널리 보급되면서 정신건강을 유지하는 것이 더욱 중요하게 여겨지고 있습니다. 마음 챙김 명상, 운동, 독서, 일기 쓰기 등 다양한 방법을 활용하면 스트레스를 줄이고 정신적 안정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긍정적인 사고방식을 기르고 자신을 위한 시간을 가지는 것이 정신 건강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정신 건강이 좋은 사람들은 삶의 만족도가 높고 더 긍정적인 태도로 미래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 정신적 웰빙을 유지하기 위한 습관을 들이면 더욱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오늘은 중년 이후 꼭 알아야 할 열 가지 변화를 살펴보았습니다. 모바일 결제와 온라인 금융의 확산, 문자와 에스엔에스를 통한 소통 방식의 변화, 스마트 건강 관리의 중요성, 평생 직업 개념의 변화, 유튜브와 같은 맞춤형 콘텐츠 소비, 지속적인 학습의 필요성, 환경 보호의 중요성, 사회적 관계 형성, 건강한 식습관, 그리고 정신 건강 관리까지 변화하는 시대 속에서 우리는 새로운 흐름을 이해하고 적응해야 합니다. 이러한 변화를 받아들이고 활용하면 삶이 더욱 편리하고 풍요로워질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낯설겠지만 하나씩 배워가면서 적응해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변화를 가장 크게 느끼고 계신가요? 혹시 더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다음에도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